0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리고 점 F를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4인 직선이 있는데요. 자, 여기서 직선 PF를 중심으로 하는 원 C가 P를 지나고 C의 반지름이 3일 때 25P, 즉 P를 구하라는 얘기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가 P, 0이죠. 자, 그러면 일단 포물선의 정의를 사용을 해야겠죠. 자, P에서 이렇게 준선에다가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리죠. X는 마이너스 P. 자, 이렇게 이제 내린 다음에 문제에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4라고 했으니까 여기를 3K로 둬볼게요. 여기가 이제 4K가 될 거거든요. 그러면 이 길이는 5K가 되겠죠. 그리고 이쪽은 3K. 이렇게 이제 쓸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 원의 중심이 반지름이 얼마라 그랬냐면 반지름이 3이라 그랬잖아요. 그럼 여기 접하는 요 준선에 접하는 형태에서 길이를 긋게 되면 여기가 3이죠. 그러면 요 길이가 4가 돼서 이 대각선은 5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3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5K가 얼마가 나오게 된다는 얘기냐면 8이 나오게 돼서 K는 5분의 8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자, 이제 여기서 이제 P를 구해야 되는데 P는 어디를 쓸 거냐면 포물선의 정의를 써야겠죠? 자, 이 P에서 X축 위에다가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린 다음에 이게 3K였잖아요. 근데 여기가 이제 2P니까 그러면 요 직각삼각형의 밑변의 길이는 2P-3K가 되겠죠. 그죠? 그러면 요 삼각형 같은 경우에도 3K분의 2P-3K가 얼마가 될 거냐면 5분의 3이 되겠죠. 그죠? 여기 빗변이고 이게 밑변이니까 5분의 3이 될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3K분의 2P-1이 5분의 3이 되고요. 3K분의 2P가 5분의 8이 됩니다. 그럼 요거 약분하면 4겠죠? 그럼 P는 얼마가 될 거냐면 5분의 4 곱하기 3K가 돼서 5분의 12K가 돼요. 그런데 K가 5분의 8로 구했으니까 여기다 5분의 8을 대입하게 되면 25분의 96이 되겠죠. 자, 문제에서는 25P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96이 정답이라고 보시면 돼요.